9월의 첫 출근길은 비가 내리고 날은 선선하겠습니다. 전국에 다시 비가 내리면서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서해상과 동해상은 돌풍과 천둥번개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당분간 제주 해안은 너울파도로 높은 물결이 일겠는데요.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에 더 철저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월요일은 음력 7월 24일로 소조기인데요. 물살은 느리고 조차는 작겠습니다. 이어서 고조 정보입니다. 인천은 22시 05분 740cm, 여수는 14시 30분 263cm의 고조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09시 기준 파고와 수온 정보입니다. 물결은 서해상이 최고 1.2m, 남해안이 0.9m, 제주가 1.6m, 동해안이 0.8m가 예상됩니다. 수온은 작년 이맘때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아산만 입구는 19시 5분경 1노트의 세기가 예상되는데요. 시계 방향으로 흐르겠습니다. 다음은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군산항의 내해는 안정적이지만 외해로 갈수록 경계 단계를 보이는데요. 항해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항행 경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영만도 부근에서 9월 3일부터 9월 5일까지 수로 측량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간 해수면 전망입니다. 9월 첫째 주는 전해역에서 해수면이 전년 대비 1.6cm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중 동해의 경우 3.8cm의 상승으로 가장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월간 전망입니다. 9월에는 전해역에서 해수면이 전년 대비 3.4cm 높아지겠는데요. 특히 황해와 제주 부근은 전년 대비 5cm 이상 비교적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